웬일로 티모가 버프 먹었습니다. 정말 몇백만 년 만에 일어난 일인지. 티모가 어떤 식으로 버프를 먹었느냐? 자, 첫 번째, Q mana가 줄어듭니다. 5렙 기준. 두 번째, 버섯 쿨감이 2초가 줄었습니다. 세 번째, 버섯 mana가 렙업을 해도 75 고정입니다. 이득.
소환사의
자, 모렐로가 보시면 그 챔피언은 처치하거나 어시스트로 올리면 최대 mana 20% 회복합니다. 최대 mana 20% 질이죠. 이거랑, 자, 두 번째 쿨감은 이걸 또 갈까 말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테나도 나쁘지는 않습니다. 나쁘진 않은데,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어차피 D를 좀 뽑아야 되니까 내셔 갈 것 같아요. 일단 내셔로 갈 것 같은데, 자, 미리 일단은 40%를 맞출 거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해가지고. <laughs>
처치했습니다.
자, 일단은 20% 쿨감이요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어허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잘가.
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자, 쿨감 추가해 40%. 이게 12레벨에 절대 만들 수 없는 버섯밭인데. 다 봤다. 자, 이쪽으로 걸어가도 어차피 버섯이 있어요. 거기로 가도 버섯이 있어요. 잘가.
전장의 지배자.
그래. 아, 버섯 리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가. <laughs> 야, 이 핑와는 함부로 지을 수 없어, 이 자식들아. 목숨을 걸고 와라. 아, 잠깐만. 와드. 아, 이거 뭐, 아, 있네, 역시. 와, 뭐야, 이거! 에이득. 미친 와드로 부자 될 듯. 와테크 수준 보소! 어이. 그 밟으면 니 죽는다. 잘 생각하고 밟아라.